준비됐나?
오케이. 10, 16, 11.
역할자들
야, 이번엔 또 갑자기 모노 데마시아를 안 만나네. 가도록 합시다. 일단 노려보는 자까지 버리고요. 일단 겨울의 손길은 좋아요. 펌핑을 많이 많이 해보아요. 펌핑이 우리를 기다린다고.
여긴 그림자 같은 거 없다고 친구. 오늘 사람이 많네.
사냥꾼이냐 사냥감이냐.
옛날이었으면 저런 거 다 그냥 다른 걸로 다 죽었을 건데 아깝네요.
야성의 힘이다.
어차피 이 정도는 뭐 교환해줘야 되니까.
마음 편히 쉬어.
잠깐 놀다 가는 건 어때?
팀? 챗.
저 알 움직였나?
일단 뭐 카이사만 안 나오는 기대 해봅시다. 아씨, 마나 펌핑은 진짜 기가 막힐 정도로 잘 나오네.
세상의 종말이라고? 하! 어디 덤벼봐라!
한 번 더 펌핑. <laughs> 아, 이거 펌핑만 하다 망할 것 같은 좀 그런 느낌인데. 아, 진짜요?
물의 힘을
저는 뭐 대사 같은 건 별로 신경 안 써가지고 잘 몰랐어요.
나와라, 이 쓰레기들!
어?
제발 이러지 마!
끝. 넘어가요.
하하, 몸이 근질근질하셨나봐요.
아니, 하지만 다른 이들을 도와야 한다.
저렇게 쓴다면 얼음에 묻혀 써야죠. 얼음에 묻히다 고. 저 정도라면 솔직히 참을 수 없지. 왠지 막힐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여기서 노려보는 자밖에 없긴 하거든요. 모든 명성 소멸. 이게 좋긴 한데 상대방이 무야호가 없으리라고 하는 보장이 없어. 그렇지. 아,
아군이냐 적이냐 대답해라.
카이사.
친구다. 공화도 당해낼 수 없는 존재가 바로 나다.
뭐 바로 오지 못하죠 상대방. 이 정도면 거의 나락이야. 나락꾸.
내가 사냥꾼이다.
온다고?
싸워야만 한다.
아, 끌어가지고.
시간이 더 필.
숨을 곳은 없어.
그런 방법이 있긴 해.
하! 도망쳐!
카이사의 위대함이라니. 일단 가봐요. 딱. 자, 일단 요거 하나 잡고요. 등등. 어우, 카이사 잡았는데? 손쉽게 잡았는데 이거 생각보다.
내겐 갈고리와 사탕 그리고 무한한 시간이 있지.
이번에는 또 이블린이
여자가 목숨 걸 만한 건 없나?
어질어질하네요.
조작대로 해볼까? 좀 더 고통스럽게.
무엇으로 저걸 막아야 합니까? 아, 진짜 필드 계속 나오네. 계속 나와.
비명질러.
진짜 끊임이 없다. 끊임이 없어. 오, 떠도는 자.
이건 좀 아플 거다.
맞아, 떠도는 자. 뛰어버려! 아, 상대방 뭔가 이거를 잡으려 했었는데 실패한 거네요. 응? 와우. 대박. 이게 이렇게 된다고? <laughs>
짜릿한데.
진짜 깔끔하네요. 깔끔해. 한번 뭐 나오나 봅시다. 알았어, 한번 더 쓸게. 아씨. 상대방 개끔찍하네. 자, 일단은 맞긴 막았어요.
니놈 같이 죽자.
근데 갑자기 카이사가 나온다면? 오케이.
다시 일단은 버티긴 버텼어요. 넘어가요.
바로 이거야.
강인함 나빠요. 아, 여기서 펌핑이요.
역시 내 사랑. 일하는 모습만 봐도 멋지다니까.
제 희생자도 처음엔 봐줄만 하죠.
자, 아슬아슬하다.
더 이상 내 것이 아니야. 자연은 냉혹한 법. 사냥꾼이냐 사냥감이냐.
Oh my god.
아픈 건 잘 참고.
시간 낭비하지 말고.
아, 이게 킬각이네. 믿을 수가 없다. 상대방 애니비아네요. 그래서 상대방 갑자기 귀여운 애니비아로 주는데. 다 버려요. 펌핑을 원합니다. 오케이. 우리도 전율이고 저기도 전율이야. 우리는 압도로 끝내고 상대방은 애니비아로 끝내네요. 아이씨. 또 카르마 애니비아가 있긴 하네. 넘어가, 넘어가. 저쪽은 아마 펌핑이 없는 데일 거고 우리는 펌핑이 있어. 어우. 상대방 저거 애니비아 슈퍼 카운터가 있는데 우리한테? 애니비아의 슈퍼 카운터가 여기 있네요. <laughs> 떠도는 자. 오케이, 우리가 이겼다 이거는. 가만 가만.
데마시아 국경까지 뻔히 보이는군.
가만 그냥 일단 처리해놓읍시다. 거슬리네 약간. 아. 아마 여기서 트런들 나가면 트런들이 바로 터질 겁니다. 아님 말고.
트롤 전쟁이 시작된다.
트롤 전쟁이 시작된다.
누구도 내 눈을 피할 수 없다.
가지마요. 트런들 변신 직전.
폭풍이 오고 있어요.
간니비아.
아주 벌벌 떨고 있네. 트롤왕 나가신다.
오케이. 펌핑 됐고요. 갑시다.
아바로사의 이름으로.
아바로사의 이름으로.
트롤이 얼마나 센가.
하늘까지 얼려주마.
봉화를 올려라.
자, 일단은 뭐 애니비아가 뭐 그렇게 위협적인 상황은 아닌지라 현재로서는. 상대방이 뭐 화려하게 좀 나오면 저거 쓰도록 하죠. 일단은 우리는 전율부터 갑시다. 갑시다. 전율을 부탁해. 좋아 좋아 좋아. 전율로 상대방을 끝내도록 합시다. 어우. 과시.
난 다시 태어날 겁니다.
삥삥. 오케이. 가지야. 킬각을 향해 가지야.
다시 얻어 터질 준비됐나?
오케이. 10, 16, 11.
약탈자들을 조심해. 참 순진하군요.
킬각. 근데 아마 빙결 있을 거예요. 빙결 쓰세요. 빙결. 빙결. 그렇지.
폭풍의 냉기다.
없을 리가 없어.
난 버틸 수 있어요.
상대방 애니비아 2마리. 넘어가요. 상대방 또 바로 튀어나오겠죠. 어? 애니비아도 레벨업.
프렐요드의 영원한 수호신이다.
피곤피곤하군요. 상대방이 그냥 오면 또 막을 수 있는 건 있어. 르르르르르. 오, 여기 쓰세요.
내일 또다시.
갑시다. 떠도는 자.
떠도는 자들인가?
컷!
불길하군.
아예 올컷! 깔끔하쥬? 핸드까지 깔끔하게 컷! 빠이빠이. 루시안이네요. 자, 핸드 다 버립니다. 일단 이블린 루시안. 믿을 거는 겨울의 손길밖에 없긴 해. 슈퍼 펌핑밖에 없다. 넘어가요. 할 수 있는 게 없죠. 자, 이 턴에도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생겼어요. 없었는데 생겼다.
자, 일단은 마나 펌핑 갑니다. 우리가 체력 가진 게 아니기 때문에 카탈리스크 굳이 안 써도 돼. 이번 턴에 이블린만 아니면 좋을련만 장악이네요.
내가 허락할 때면 입을 열어라.
저건 뭐 어쩔 수 없다고 치더라도. 갑시다. 뭐 나오는지. 이블린만 아니면 막을 수 있긴 해요.
아, 비명소리를 들으셨군요.
그럼 부러울 지경인데?
바로 이블린.
어디에 뭘 숨겨놓은지 좀 들여다볼까?
자, 복수로 이블린 잡고요. 이거는 이블린 잡아요. 저 deck은 이블린 죽으면 일단 파워가 많이 빠져요, 생각보다.
마지막 입맞춤.
쓸모없군.
오케이. 자, 여기서는 그냥 까탈 쓸게요. 왜냐면 지금은 그냥 무조건 펌핑할 수 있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펌핑 계속 해줘야 돼요.
어둠을 몰아내라.
저런.
너무 빨랐군.
넘어가요.
흔들리지 않는 신념으로 아군의 죽음이 헛되지 않도록.
이야, 씨, 복수.
어떤 일이든 우리가 빠질 수 없지.
그냥 뛰어오겠죠 뭐.
거르랬지.
자, 일단은 뭐 다 되긴 했어요, 솔직히. 넘어가고. 자, 일단 드로우 하나 봅시다. 전율 안 나오네. 전율이 나왔어야 되는 타이밍에 전율이 안 나왔어. 아쉽게도.
여긴 내 영역이라고. 저리 가.
아니, 여기 머물 거야.
김. 일단 루시안부터 끊읍시다. 부담스러운 아이부터 좀 정도는 좀 끊어줘야 돼. 큐.
자자, 진정해. 금방 잡아다 줄게.
저거까지 끊고요. 장악도 끊는 건 좋은데 여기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딱히 없다는 게 조금 문제라면 문제입니다. 현재.
무슨 소리지? 힘든 시기일수록 마음을 굳게 먹어야 합니다.
트런들은 좋아요. 와씨.
모두 환영하지.
트롤 전쟁이 시작된다.
오케이.
널 위한 자리는 없어.
아유,
미안하다.
구역질 나는 늪이 가득 찼다고? 아쉽네.
상대 펌핑이 너무 부담스러운데. 어디로 끌어당기게?
제발 이러지 마!
넘어가요. 믿을 건 다음 턴에 뭐 전율이라도 뭔가 뜨기를 바랄 수밖에 없나? 현재로선?
마지막 먹이까지 먹어치운 거야?
저는 부담스러운. 저거는 일단 복수로 끊어줘야겠네요. 여기서 트론을 잡히면 우리가 미래가 없어. 하나 더 있어? 오! 서로 눈치 보고 있었구만.
아군의 죽음이 헛되지 않도록.
트린다미어. 가자, 트린다미어.
전장의 짜릿함이 느껴진다.
믿을 수 있는 건 너밖에 없다, 트린다미어야.
숲의 고요만큼 평화로운 게 또 있어.
캬씨.
내 검을 따르라.
아니 이게 너무 안 떴어. 펌핑만 너무 뜨고 펌핑 외로 하나도 안 나와. 그게 언제 문제죠. 자, 일단 하나 잡았고요. 넘어가요 일단.
힘든 시기일수록 마음을 굳게 먹어야 합니다.
Oh my god.
물의 힘을 느껴라.
일단은 한번 좀 끊어줘 줄 수 있어요.
잠깐 놀다 가는 건 어때?
오늘 사람이 많네.
모두 환영하지.
상대방 주겠다고 이거를? 뭐 나쁘지 않은 플레이긴 합니다만.
말씀은 칼보다 강하다.
몰라, 여기까지 안 쓰는 게 좀 실수 같긴 한데 모르겠다. 전율 때문에 이거 안 썼거든 사실.
내 몸은 더 이상 내 것이 아니야.
전율이 나올까봐 안 썼는데 아, 좀 실수했던 것 같아.
아군의 죽음이 헛되지 않도록.
본능에 굴복해라.
자, 일단 요렇게 갑시다. 일단 저거 컷.
절대 봐주지 않겠다.
일단 저거 잡았고요.
이 숲을 대신해 맞서 싸우겠어.
아, 나온 게 또 저런 광역 3딜로 저거 펌핑 해주는 놈한테 잡읍시다. 와. 근데 이렇게 되면 우리가 끝인데. 아, 복수 좋다. 야, 이걸 기적적으로 어떻게 뜨긴 뜨네요.
이 숲은 우리 거야.
어? 기적의 갓드로우였다. 마지막에 이게 풀리나?
미안해.
오케이. 상대 끝.
마지막 먹이까지 먹어치운 거야?
오케이, 이제 우리가 먹을 수 있고요. 필드 다 먹었죠? 그것만 처리. 과연 이 싸움의 끝은 어디인가? 가자!
도둑 자들인가?
이 싸움의 끝은 어디인가?
불길하군.
오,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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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